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청계천 반려동물거리에 왔는데요. 그냥 뭐 그냥 하는 거지 뭐. 나는 사람이 없다.
근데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귀여워.
개구리 얘 거 아니야?
엄마 어렸을 때 이게 까만 거 이거 툭 눈 튀어나온 거랑
얘네가 더 비쌌다며.
주황색이랑 금색으로.
비싸네.
여기 눈 들어오세요, 들어오실 때. 여기 들어갈 거야?
어? 들어가야지. 왜? 다 들어갔건데? 얘는 내가 저번에 데려온 애랑 색이 완전 다르네.
이거 물 이거 해준 거야?
들어가서 구경해.
어, 들어갔어. 그냥 밖에 좀 보고.
어.
쟤 항상 그런 베타 아니야?
들어가 일로. 새소리 난다.
야, 아깝다 이거.
헤어서 그럼.
여기 이 사람 있는데 왜 안 옮기냐?
갈 건가 보지.
아, 못 집어넣나? 못 집어넣나 봐.
고양이다.
아, 냄새.
냄새나? 아, 얘네도 진짜 귀엽다. 아, 여기도 있어.
야, 저 비둘기 아니야?
비둘기네. 얘네도 붙어있다. 응? 아마 햄찌라고 써놨어. 뭐 있니? 응? 어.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귀여운 것들. 안녕. 템 뭐 있냐? 어이구, 얘 다 신형도 났다.
누나.
귀여운 햄찌.
잠깐만.
아, 왜? 나한테 줘. 어?
뻥 소리 할 때 그 뻥이다, 얘.
뻥 바래잖아, 근데. 뻥 바.
어?
어? 마크도 이거 있는데?
제가 입안에 있는 거 뺏어 먹어.
왜 안 보고 여기서 있었냐?
어? 친하려고.
말하는 앵무새였어요. 그냥 말 안 하고.
안돼, 안돼, 안돼. 오, 귀여워.
아, 귀여워. 햄스터가 되게 많구나.
아빠가 엄마한테 개 한 마리 키우자고 했어.
아,
그래서 어제도 갔더니
고슴도치.
야, 이거 봐봐.
털이 완전 예쁘잖아.
여기서 사야 되는 건데.
성원아, 이거 앞장서.
어? 볼 거야, 볼 거야.
여기 이 집이잖아.
어.
어, 여기야?
어. 제일 큰 데래. 뭐를 살까 말까. 아, 너무 아파.
아빠 뺄게.
아, 너무 덥다.
밀릴
어. 어서.
말하는 거를 말도 안 하고.
괜히 이거 입었어.
그렇지, 아빠 그렇게 얘기했잖아.
엄마 내복 이거 벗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더워.
내복도 입었어?
아, 엄마가 이거 꺼내줬어. 난 이거.
땀나니까 이틀씩 입으라고. 그거 안 하면
이런 걸 살 걸 그랬나 봐. 이런 거.
와.
이런 걸 살 걸 그랬나.
왜? 저 뭐 하려고?
저게 커가지고, 아니 길어가지고 조그만 해가지고 놓기 편하잖아.
어, 조끼를 벗어.
어? 벗어 놓을 데가 없어.
엄마가 입을게.
아, 엄마 안 더워?
그래?
응.
이런 거 조그만한 게 없나?
동환아, 이제 딱 좋아?
어. 귀여워가지고. 조명까지 있었네.
응, 쓰레기 버리는 줄 알았어.
어떤 게 좋을까? 별의별 거 다 있는데.
여기는 도마뱀. 여기는 도마뱀.
들어가서 봐야겠다. 아는 게 없으니까 아는 척을 못 하겠네, 이걸. 반대편으로 있어. 귀여워. 진주리인다. 유일하게 아는 거. 도리도리. 귀여워. 네온 테트라랑, 이거 뭐야, 쟤도 뭔지 테트라네? 블랙 고스트. 이거 굽히고. 그러니까. 얘네가 디스커스 파인드? 이쁘다. 이거? 얘네 시클리드다. 아, 유일하게 아는 거라. 아, 거의 유일인가? 이거? 얘도 시클리드 같은데. 얘도, 아, 얘네가 차이가 왜 이래? 아, 반대로 찍고 있었나?
얘는 몰리 아니면 플래티인데 이거 아직 구분 못하겠다. 플래티 같은데? 파란 시클리드 한 마리 기르고 있고. 귀여워. 생각보다 되게 작네. 어쨌든 절반에서 내려왔고요. 얘도 시클리드. 얘는 뭐야? 이름이 알 수 있어가지고 구라미. 아, 얘가 플래티인가? 얘가 몰린가? 아, 얘 모르네. 이 청소는 그 코리도라스였나? 그렇고 얘는 뭐였더라? 아, 모르겠다. 잠깐만. 청소. 아, 얘 있네. 간시 같은데? 얘도 뭐죠? 너네가 혈액문 비슷해서 약간 혈액문화. 혈액. 구피. 아, 비슷하다. 예, 다 비슷하게 생겼네. 얘는 시클리드 제일 이쁘다. 흰색이 약간 이쁘네. 다행이다. 다른 분 있었다. <laughs> 얘네 혈액문화. 흰색 되게 이쁘게 생겼구나. 징기스칸? 얘도 외국의 그 catfish인가 메기거 아닌가? 블랙 저게 아, 이거 블랙 고스트. 개크네. 너네 뭐니? 아, 얘네가 뒤집었어. <laughs> 어. 아예 없었네. 어. 오. 추워 들어가니까. 어? 비슷하게 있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카메라가 안 돌아가.
왜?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거 연결할 때 뒤집어가지고 해야.
하나가 안 들어간다는 게 무슨
이게 찍힌 게 계속 이렇게 찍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청계천 반려동물 거리 한번 봤습니다. 바람 많이 분다.
어!
아,
우산 무섭다. 너 이거 말고 짤 가방에 줄까?
아니.
이거 일회용이라고.
이렇게 그럼 청계천 애완동물 거리 한번 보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십시오. 안녕.